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어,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첫 주말이겠네요. 자, 오늘은 저도 처음으로 취급하고 또 소개해 보거든요. 이게 Izhmash Saiga twelve, 그러니까 이게 러시아산이고요. Made in Russia, Made by Izhmash 돼 있고, 요게 아마 Saiga twelve 이런 식이겠죠. 제가 러시아를 몰라서 이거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요 반대쪽에 보면은 여기 Russian American Armory Company, 스카츠버그, 인디애나주에서 있는 그 이 회사에서 이거 수입 판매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Saiga twelve 적혀 있고요. 요거 이제 더, 음, 전장을 소개하자면요. 전장이 어, 사십일 점 칠 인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아, 백육 센티미터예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총열의 길이는 십팔 인치, 그러니까 사십육 점 칠 센티미터 되거든요. 총열의 길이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되거든요. 그리고 무게는 칠 점 이 파운드, 그러니까 약 삼 점 삼 킬로그램, 좀 묵직한 편이에요. 그리고 탄창에는 여기 다섯 발 장전되고요. 지금 요거는 지금 제가 살 생각으로 사서 사용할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열 발짜리 탄창 두 개를 주문했어요. 요거는 그냥 다섯 발짜리거든요. 왜냐하면은 제가 그 뭐고 지난주엔가 그러니까 십이 게이지 탄, 산탄을 왕창 샀거든요. 좀 저렴한 가격에 사서, 그래서 오, 집에 그냥 저는 십이 게이지 그 펌프 액션 산탄총이 있거든요. 그거 가지고는 별로 뭐 쏘는 그게 없을 것 같아 가지고, 또 이건 또 러시아산이고, 그래서 제가 이걸 사서 사격을 좀 한번 해볼까 싶어요. 그냥 가서 그냥 마구잡이 한번 쏘아볼까 싶었거든요. 그리고 이건 또 제가 또 잘 몰라가지고 검색하니까 천구백구십 년대에 칼라시니코프, 그러니까 에이케이 사십칠 회사에서 생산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에이케이 사십칠과 그냥 이게 다 뭐 비슷하다 그러거든요. 그런데 저는 이걸 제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니거든요. 삼십 일간 보관해야 되는데, 이거 만약에 제, 제 그 산탄총이 되면은 요거 청소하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안에 이거 어떻게 생겨먹은지 모르거든요. 오케이. 그리고 또 지금 또 이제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산탄을 좀 샀다 그랬잖아요. 여기 지금 왕창이 있거든요. 잠깐만요. 오이.
보세요. 이게 지금, 지금 제가 세보니까 이백이 발이에요. 이게 그 reloading 한 거거든요. 이렇게 재생산탄이거든요. 이게 깨끗하지가 않아요. 이 뒤에 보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게 개인이 이거 다 그냥 재생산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걸 제가 팔아먹지를 못해요. 그래서 손님에게 좀 싸게 해가지고 이백이 발에 제가 삼십 달러 지불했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어 일반 가격보다 반 가격에 제가 샀어요. 왜냐하면 사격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요걸 먼저 샀는데, 아니 이걸 먼저 사고 요 소총은, 아니 아니 산탄총은 따로 산 거예요. 그러니까 얘를 먼저, 탄이 먼저 생겼고 그 다음에 요 산탄총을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잘 됐다 싶어 가지고 좀 이거 탄을 갖다가 어떻게 사용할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아, 요게 딱 마침 들어와 가지고 또 특히 이제 또 러시아산은 또 가격이 좀 세거든요. 이게 중고가 한, 한 구백 달러, 천 달러 가까이 팔리더라고요. 그리고 신품은 아마 천오백에서 한 이천 달러 그렇게 팔리는 모양이더라고요. 요즘 제가 자세한 가격은 내가 못 찾아봤어요. 그래서 아, 지금 좀 제법 쏘고 나서 팔아 먹어도 되겠다. 아니면 가지고 있어도 가격이 그냥 떨어지는 제품은 아니겠다 싶거든요. 이게 왜냐하면 러시아산이기 때문에. 그리고 지금 좀 또 러시아산, 그러니까 Izhmash, 그러니까 삼오팔 탄도, 어, 삼오팔 소총도 있거든요. 에이케이 사십칠은 없지만은 삼오팔과 그 다음에 요 십이 게이지 산탄총 요거 앞으로 곧 제 소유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득템한 거고, 그래서 자랑질 한번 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